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오일 올레길 어, 종주 십 일차입니다. 오늘도 십 일이 흘렀어요. 오늘, 어, 어제는 숙소가 에바다 뭐 펜션이라고 이호테우 해변 초입에 있는 거였거든요. 어, 전자레인지 없는 거 빼고는 괜찮았습니다. 바닥도, 어, 따뜻했고 뜨거운 물도 잘 나오고, 하여튼 베드가 두 개 있었는데 혼자 자기에 좀 뭐 아깝더라고요. 뭐 친구나 뭐 가족이나 더 같이 와가지고 지내도 충분한 뭐 여유였고 하여튼 좋았습니다. 그 지금 생각해보면 바닥 난방이 보일러보다는 전기 판넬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금방 따뜻해지고, 또 우리는 뭐 자고 일어나서 어차피 끄고 나오니까 들어갈 때 빨리 따-, 따뜻해지고 몸을 좀 녹일 수 있, 있고 아픈 데를 좀 째지어야 되고, 그러니까 전기 판넬을 거의 뭐 최고온도로 해놓고 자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오늘 무릎도 그렇고 정강이도 그렇고 아, 엄청 지금 가뿐합니다, 몸이. 그리고 어저께 계산을 잘못했는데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걷는 거 아닌가 그랬는데 계산해보니까 십칠 킬로미터 밖에 안 되더라고요. 아, 좀 더 갈 수 있었는데, 근데 뭐 더 가도 추자도를 어저께 더 가고 그 여객터미널까지, 연안 여객터미널까지 가서 추자도를 오늘 간다 그랬으면 아마 좀 오늘 몸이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어저께 십칠 킬로미터 걸었고 오늘은 한 십이 킬로미터 걷거든요. 그러니까 어제 오늘 몸 단돌이 좀 하는 거고, 내일 추자도를 전체는 다 돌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어, 반만, 반만 보고 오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, 어, 여관은 뭐 그쪽 연안여객터미널에서 한 십오 분 거리에 있고, 그 다음에 오 분 거리에 주변에 빨래방도 있는, 어, 거기를 제가 지금 뭐 여관을 잡았거든요. 모텔을 삼만 원 해가지고 이 박을 했습니다. 오늘 자야 되고 내일 추자, 추자도 갔다 와서 거기서 또 묵으면서 빨래하고 이제 토요일날 칠일날 부산 갔다 와야 되니까 그 준비도 할 겸 해서 그 모텔에서 이 박을 지금 어저께 예약을 했습니다. 어떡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그 외투 이 등산복을 빨래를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, 제가 입고 있는 등산복은 사실 좀 오래된 그 모델이거든요. 그래서 집에서도 세탁기 돌리고 뭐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방수 어차피 기능도 못 하고 있고, 그래서 그냥 빨래방에서 빨래하고 건조하고 그렇게 하려고 준비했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이호테우 해변에서 <clears throat> 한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사이 보면 있는 도두봉입니다. 도두봉 정상이고 제주공항이 옆에 보입니다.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던 아침에 무슨 화약 터지는 소리 났던 게, 아, 이 공항에서 나는 소리였던 것 같네요. 아, 날씨가 또 갑자기 안 좋아졌어요. 내일 추자도 가야 되는데, 아, 풍랑주의보만 안 내렸으면 좋겠습니다.